이번 학기 평생교육론으로 함께할 임정림 교수입니다. 평생교육론은 언제 어디서 누구든지 원하면 배울 수 있는 평생학습사의 도래에 따라 평생교육론의 필요성과 당위성에 대한 총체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평생교육사의 기본 과목인 것입니다. 따라서 본 교과목의 목적은 평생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핵심 개념을 이해하고 평생학습 사회의 이념을 실현해 나가는 과정에서의 평생교육의 영역과 대상 등 이론과 실천에 대한 지식을 함양하게 될 것입니다. 이를 위해서는 평생교육의 개념과 이념, 평생교육의 역사성, 평생교육법과 평생교육제도, 평생교육의 영역, 대상, 유형, 현황, 평생교육사의 역할과 책임, 평생교육 정책 동향, 평생교육의 과제 및 방향 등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학습하고 이해함으로써 평생교육에 대한 총체적인 지식과 태도 그리고 능력을 배양하게 될 것입니다. 수업 목표는 첫째는 평생교육의 개념을 설명할 수 있고, 둘째, 평생교육의 이념을 적용할 수 있으며, 셋째, 평생교육의 역사성을 설명할 수 있고, 넷째, 평생교육법과 제도에 대해 활용할 수 있을 것이며, 다섯째, 평생교육의 영역에 대해 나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섯 번째, 평생교육의 대상과 유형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, 일곱 번째, 평생교육의 현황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덟 번째, 평생교육사의 역할과 책임을 설명할 수 있으며, 아홉 번째, 평생교육 정책 동향을 접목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평생교육의 과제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평생교육론으로 여러분과 한 학기 동안 함께 할 것입니다. 평생교육론은 우리의 삶과 매우 밀접한 과목입니다. 그래서 흥미있고 또 유익할 것이며 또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. 즐겁고 흥미로운 학습 되시기 바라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즐거운 학습, 유익한 학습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